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비 오고 이제 비온 뒤에 땅에 습기가 많거든요. 그리고 또 고추들이 지금 붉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고추들이 지금 많이 빨개졌거든요. 이렇게 고추들이 붉어갈 무렵에 이제 3차 추비를 좀 줘야 되겠죠. 그래서 비가 와서 땅도 젖었고 이럴 때 비료를 뿌려주면 잘 녹거든요. 고추가 아주 많이 붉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3차 추비를 좀 주려고 해요. 3차 추비는 뭐를 주냐 하면요, NK 비료를 줄 거예요. 1차 추비는 요소를 줬고 키 좀 크라고, 그리고 2차 추비는 복합을 줬고요. 이제 3차 추비는 NK 비료를 줍니다. NK 비료에는 황산과 가리와 여러 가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걸 주면 고추가 색이 잘 나요. 색도 잘 나고 영양을 풍부하게 주니까 고추도 잘 달리고, 그래서 3차 추비는 NK 비료를 줍니다. 농협이나 농약방에 가면 팔거든요. 그 NK 비료를 주놓으면 고추 색이 잘 난대요. 그래서 이렇게 골에다 뿌려줍니다. 1차 추비는 옆면에다 구멍 뚫어서 시비를 했고요. 2차, 3차는 이렇게 골에 뿌려주면 돼요. 왜냐면 지금 뿌리들이 많이 왕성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지금 잔뿌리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옆에 구멍 뚫고 주면 아무래도 뿌리에 독한 비료가 닿으니까 죽겠죠. 그러니까 고랑에다 이렇게 뿌려 놓으면, 보이시죠? 고랑에 이렇게 지금 뿌리고 있어요. 이렇게 뿌려 놓으면 이 뿌리들이 지금 많이 뻗어 있어서 이걸 막 쫙쫙 다 흡수를 해요. 고랑에다 이렇게 뿌려주면 아주 잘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랑에다가 그냥 뿌려주면 돼요. 슬슬 뿌려주면 이게 땅이 지금 젖어 있어서 녹으면서 고추 뿌리들이 싹싹 흡수를 잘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NK 비료와 또 무엇을 주냐면 요 비료부터 주고 조금 더 퍼다 더 주세요. 한 바게스 갖고 그렇게 많이 나갔나? 고추가 많이 달려서 조금 넉넉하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NK 비료와 같이 3차 추비 때는 또 이걸 줘요. 이게 깻묵인데요. 이거를 이제 고랑에다가 그냥 깨 놓을 거예요. 이걸 주면 왜 주냐면요, 고추가 맛있어요. 이 깻묵을 줘서 켜놓으면 고추가 훨씬 달고 맛이 좋아요. 고춧가루가. 고춧가루 맛도 좋고 또 늦게까지 이 고추들이 두고두고 영양 섭취를 할 수 있고, 또 밭고랑에 썩으면은 그게 또 토양에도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아주 자연적인 천연적인 영양제예요. 저는 해마다 이거를 써요. 처음에 1차 추비 줄 때는 구멍 뚫어서 요소 비료와 같이 이 깻묵을 녹여서 구멍에다 넣어줬고요. 이제 2차 추비는 복합비료만 줬고, 3차 추비 때는 NK 비료하고 이 깻묵하고 같이 줍니다. 요 NK 비료를 뿌려놓고 그 위에다 깻묵을 깨줄 거예요. 비료를 이렇게 이제 퍼담았습니다. 무슨 비료냐면 이게 추비 특호, 여기에 이제 석회, 규산, 유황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질소도 들었고 칼리도 들었고 황산 칼리도 함유되어 있고, 그래서 이게 고추에 아주 좋은 영양제예요. 이걸 주면 고추 색도 잘 나고 고추도 잘 달려요. 그래서 고추 3차 추비로 꼭 필요한 비료입니다. 고추 잘 컸죠? 깻묵 주기가 끝이 났어요. 깻묵을 고랑마다 이렇게 깻묵 덩어리를 툭툭 깨놨거든요. 고랑마다 이렇게 나눠서 던져 놓고 이제 이거를 이제 깨줄 거예요. 갱이 들고 이제 툭툭 깨가지고 밭에 이제 골고루 펴놓을 겁니다. 여기다 깻묵이거든요. 저 안에까지 다 줬어요. 저렇게 늘어놓은 걸 이제 갱이로 깨가지고 골고루 흩어야 돼요. 고추들이 참 많이 달렸어요.
고추들이 이렇게 많이 달리고 지금 붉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가지가 찢어질 정도로 이렇게 많이 달리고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그리고 이제 붉어지기 시작하니까 영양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NK 비료와 이렇게 깻묵을 줘놓으면요, 이 깻묵이 고춧가루를 참 맛있게 해요. 맛있는 고춧가루를 먹으려면 이렇게 깻묵을 줘야 돼요. 다른 동네는 모르겠고, 제가 다른 동네 고추는 안 가봤으니까 모르겠고, 이 동네에서는 우리 고추가 제일 잘 된다고 소문났어요. 흩어놨던 깻묵들을 이제 이렇게 깨서 볼에다 깔아줍니다. 될 수 있으면 복판으로 모으세요, 여보. 복판에가 땅이니까 양쪽 가에는 비닐이거든. 될 수 있으면 땅에다가 복판으로 이렇게 늘어놔야 땅으로 잘 스며들지. 아, 고랑마다 막 고추 많이 달렸다. 깻묵을 전부 깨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아이, 고추들아, 맛있는 영양제 많이 줬으니까 듬뿍 빨아먹고 고추 많이 달리고 잘 익어라. 원래도 고추 많이 따서 고춧가루 맛있게 먹자. 고추 3차 추비 주는 것과 NK 비료와 깻묵을 함께 고춧가랑에 펴주는 거를 오늘 그 작업을 했습니다. 열심히 잘 가꿔서 원래도 풍년 농사 지어야 되겠죠. 감사합니다.